똑똑! 여러분의 뇌를 깨우는 남자 뇌깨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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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저와 함께 여러분의 뇌를 깨울 네 분을 모셨는데요. 우리 끝에 계신 잘생긴 아버님부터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 해주실까요?
강남 시니어 클럽 손영석입니다.
네, 저는 강남 시니어 클럽 이순금이에요. 이름 예쁘죠? <laughs>
<laughs> 저는 강, 강, 강남 시니어 모델 클럽의 권원택입니다.
이름은 박정숙이고요. 저도 시니어 이제 첫, 첫, 초년생이에요. <laughs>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기 온 가장 큰 이유, 여기에 오시게 된 가장 큰 이유.
머리에 좀 도움이 되면 좋겠죠.
내가 자꾸 이렇게 굳어가니까, 네, 그런 거나 마찬가지잖아.
뇌가 굳어가요.
자꾸 잊어먹고 그래.
네.
내가 굳어가니까 걔네들을 좀 이렇게 뭐라 좀 깨우쳐 주려고.
네.
굳지 않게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음, 맞아요.
저는 아직은 뭐 치매라기보다도 예방 차원에서 오늘 함께 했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이런 활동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 뇌를 깨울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사회적인 관계를 통해서 소통하면서 그런 우울감들까지도 저희가 모두 다 컨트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오신 네 분은 어, 오늘 정말 잘 오신 거예요. 일단은 뭐 처음부터 막 놀이를 할 수는 없어요.
네.
뇌를 막 활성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네.
준비 운동이 항상 필요하죠. 준비 운동을 하기 전에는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인지, 어? 내가 지금 내 뇌의 수준, 내 뇌의 활성도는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한번 체크해보고 가는 시간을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지금부터 시작할 거는요, 어, 기억력 테스트예요.
예. 예.
기억력 테스트인데요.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세 가지의 단어를 말씀드릴 거예요.
네.
잘 듣고 한 번씩 따라해 주시면 돼요. 아니, 다 같이 따라 할게요.
예, 예.
음, 자, 나무, 자동차, 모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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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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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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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자, 이걸 잘 기억해 두셨다가요, 제가 나중에 다시 물어볼 거예요. 아시겠죠?
네.
네, 그때 물어보면 순서대로 잘 말씀해 주시면 돼요. 오늘 다들 아침 식사 하셨나요?
네.
네.
오늘 아침 드셨던 메뉴를 한번 다 적어볼까요?
예. 네.
음.
아, 반찬을 다요?
네, 반찬 기억하셔서 오늘 아침 뭐 먹었는지.
갑자기 아침에 내가 뭐 먹었나? 가- 아침에 내가 뭘 밥을 먹었나 안 먹었나 못 먹었나? <laughs>
큰일 났다. 아침에 먹었는 걸 생각해야 되니. 옛날에 내가 젊었을 때 친정일 가면은 어머니가 막 메모를 해가지고 벽에다 막 붙여놨어요. 그런 거 보고 막 엄마 보고 짜증을 내면서 엄마 벽에 이게 뭐냐고. 그리고 내가 짜증을 냈던 게 요즘 내가 바로 계속 메모를 해놔요.
자, 삼 초 안에 하나, 둘, 셋 다 쓰셨으면 앞에다 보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되게 많이, 많은 걸 드신 것 같아요.
아, 저는 잘, 아침에 잘 먹습니다.
메뉴는 그거 그거 하나 있거든요. 그 떡, 그 연뿌리 뭐지 이름이?
엉.
우엉 우엉 먹었거든요.
아, 연근.
아, 연근 연근 연근이야 연근.
응.
이거 이거 하나를 생각을 또 못 해가지고 지금. 그래 이건 다 적, 다 적은 거예요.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 어, 어제 다들 외출하셨나요?
네.
외출하셨어요?
예.
아니요.
외출 안 하셨어요?
네.
외출하건 안 하건 상관이 없는데요.
네.
어제 입었던 옷 색깔을 한번 기억해서 적어주세요. 색깔을 연상하기가 힘드셨나요? 아니면 뭘 입었는지 기억하시기가 힘드셨나요?
선생님이 어제 외출을 했나 그랬을 때 제가 안 했다고 얘기했거든요. 저 외출했어요. 네, 외출을 했는데다가 지금 옷을 또 색깔을 하라 그러니까 등산복 나중에 정답을 썼지. 처음에는 외출을 했어요, 어제. 아, 나간지 안 나간지 그래 깜빡해졌네요. 큰일 났네, 나. 깜빡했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세 가지 단어를 스케치북에 써서 앞에 보여주시면 돼요.
네.
네, 옆에 사람 보기 없어요.
나도 그런데, 아, 나도 그러네. <laughs>
아, 나무 나무가 생각이 안 나.
아, 생각이 안 나네.
나무, 자동차,
나, 나 자동,
네, 이게 처음에
모자였습니다.
자동차인데 자라고.
처음에 나무, 나무를 내가 모르겠어 잊어먹어.
나무.
아, 내가 참, <laughs> 나중에
어, 내가 왜 이러지? 이런 생각 잠깐 했어요. 잠깐.
이게 나온 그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얼마 차이 아닌데도 그 생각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대부분 한두 개씩 틀리세요. 네. 저희가 다른 많은 활동, 막 질문을 했고 처음에 했던 걸 잘 까먹으시기도 하시거든요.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가스 위에다 밤을 딱 삶아 삶아가지고 잊어먹어 이제 잊어먹어 본 거예요. 완전히 그 밤이 아니었으면 진짜 불났을지도 모르겠죠. 근데 밤이 그냥 팍 튀니까 어, 집, 집안에 뭐냐 뭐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보니까는 밤이 터져가지고 팍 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기축 진짜 기절 한번 할 뻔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뭔 얘기하면 아들이 무시하는 거. 엄마는 정신 없으니까 됐어. 그냥 그랬을 때 하, 정말 너무너무 속상하죠. 자꾸 잊어먹고 자식들 이제 무시당하고 그러니까 아, 이제는 뭐 노래교실이고 그런 거보다는 정말 이렇게 뇌를 깨우쳐주고 이렇게 자꾸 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찾아가서 한번 저걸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이천이 년 전 냄비 세 개 태워 먹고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테스트, 기억력 테스트는 이걸로 마무리하고 네, 두 번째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네.
제가 어, 뭐 그림 또는 뭐 숫자를 순간적으로 딱 보여드릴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거를 딱 보시고 정답을 스케치북에 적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준비. 짠!
몰라, 뭐 이게 뭐냐고
네, 적으시면 돼요. 네, 앞에 보여주시고.
모르겠다.
모르시겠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틀려도 돼요. 이거는 뭐 틀려도 뭐 누가 뭐라 하는 사람 없어요.
오히려 틀린 게 나아요. <laughs>
다 되셨나요? 어머니 앞에 들어주세요. 몰라도.
미안합니다.
<laughs> 어머니 미안해 안 하셔도 돼요. 네. 자, 이번에는요. 음, 쓰지 않으실 거예요. 쓰지 않으시고요. 음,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어, 색깔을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대답하는 거. 아, 색깔.
색깔. 짠! 하나, 둘, 셋!
빨강,
파랑!
빨간색.
아, 빨강.
색깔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빨간색.
빨강.
짠! 하나, 둘, 셋!
연두,
파란색.
초록!
아, 초록. 초록 맞네.
어머니! 서로 아, 네, 좋습니다. 집중! 집중을 하셨어야 돼요. 좋습니다. 아, 우리 판단력 테스트를 할 거예요.
음, 판단력.
아, 우리 어, 예전에 뭐 청기백기 이런 게임 해보신 적
예.
네네.
있으시죠?
네.
예, 예.
네. 그거를 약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끄트머리를 잡으시고요.
정말 예쁘네.
<laughs> 끄트머리 잡으시고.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파란색 내려.
빨간색 내리지 말고 파란색 내려. 네, 좋습니다. 빨간색 내리면서 파란색 내려.
빨간색 내리면서 파란색 내려.
파란색도 내려야죠. 네, 좋아요. 빨간색 올리지 말고 파란색 내려. 아, 네, 너무 잘하셨어요. 네, 박수 한번 쳐주시고. 네, 다들 판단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어머니 어떠셨어요?
가슴이 두근두근해.
왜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틀릴까봐.
아, 틀릴까봐?
틀릴까봐 가슴이 두근두근.
틀리셔도 되는데. 대표적으로 저희가 평가를 할 수 있는 뭐 집, 기억력, 그리고 집중력, 판단력. 정말 말도 안 되게 틀리시거나 정말 말도 안 되게 집중을 못 하시는 분이 혹여나 있을까? 아, 그런 분들은 실제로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병원으로 가셔야 되는, 네, 그런 부분들이 걸리기 때문에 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병원에서 치료를 먼저 하시는 게 우선적으로 되셔야 돼서 그것을 어느 정도 판가름하는, 그리고 뇌 활성화 프로그램을 하실 텐데 거기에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한번 탐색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위급한 상황이 있을 때 주위에서 도와주는 내 기, 스스로가 내 몸을 움직일 수 없다든가 기억을 못해서 이럴 때, 그럴 때 나를 도와줄 사람은 불안감이 이렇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가족이 다 이렇게 뇌경색이 왔었어요. 그래서 뇌경색을 앓았던 사람은 치매가 빨리 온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 결론은 뇌경색으로 계시다가 다 치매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진 편이에요. 네, 되게 무서워요.
이 교시부터는요, 저희가 실제로 뇌에 피를 막 싹싹 쏴줄 수 있도록 뇌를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이 교시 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다 같이 똑똑 하면서 다음에 만나요 한번 할까요? 네. 자, 준비 시작! 똑똑!
똑똑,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